오버 더 탑 코멘트 9월 18일 오 추석. 안녕하세요. 즐거운 추석 연휴는 보내셨나요? 오늘 미국에서 2020년 3월 이후 처음으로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금리의 인하폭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25bp 내지 50bp를 예상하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11월에도 또 내년에도 금리의 인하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지에서 미국 최고 경영대학원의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1위는 지난 5년 연속 2위를 차지한 스탠포드입니다. 시카고 부츠가 2위, 노스웨스턴의 켈로그가 3위입니다. 하버드가 6위, 와튼이 7위, 미시건이 8위, MIT가 10위입니다. 중국 상하이에 75년 만에 엄청나게 큰 태풍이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고 피해가 컸습니다. 중국은 1978년 이후 처음으로 은퇴 연령을 올려서 남성은 60세에서 63세로, 여성의 일반 근로자는 50세에서 55세로, 관리직의 경우는 55세에서 58세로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문제가 많은 에버그란데 그룹, 헝다 그룹에 대한 감사의 허점을 이유로 역대 최대 규모의 벌금인 4억 4,100만 위안, 827억 정도를 PwC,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에 부과했고 6개월 동안 운영을 중단시켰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알려드린 뉴욕 주지사 사무실에서 근무했던 전 수석 보좌관인 여성이 기소가 되었으며 비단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의 정치적 간섭 의심 사례가 최근 호주, 영국, 캐나다, 프랑스, 뉴질랜드, 네덜란드 등에서도 나타났습니다. 한국에는 없었을까요? 9월 11일 기준으로 한국 예탁결제원의 자료에 의하면 한국 투자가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종목으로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각각 다른 산업군에 속해 있지만 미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그런데 업계에서는 이 세 종목에 대해서 하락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테슬라는 올해 들어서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애널리스트들의 목표치가 현재 주가보다 낮습니다. 엔비디아는 AI 수요에 힘입어 주가가 급등했지만 적정가치 분석에서는 하락의 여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애플은 비교적 안정적인 상승세를 보였으며 애널리스트들도 추가 상승 여력을 예상하고 있지만 일부 예측 모델에서는 하락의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캡슐 호텔 체인인 호텔 9 Hours라는 곳이 추가 비용 없이 투숙객의 수면 분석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캡슐 호텔이기 때문에 1박에 3,800엔, 5,900원 정도에서 3만엔, 28만 3,500원 정도까지 가격이 있습니다. 이들은 몇 년 전에 추가 자금을 조달해서 수면 모니터링 및 데이터 수집 분야로 전환을 시작했으며 1년에 10만 명의 사용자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으며 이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현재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나 심각한 상황이 놓이게 되면 병원하고도 직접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 분들 일본에 많이 놀러 가는데 아마도 이 호텔을 이용한 후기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12일 공시를 해서 15일간인 27일 선거일까지 일본의 집권여당인 자민당의 총재 선거가 9명의 후보자들이 입후보를 했습니다. 최근 야후저팬의 설문조사에는 20,358명이 참가를 했고 37.2%인 7,578명이 경제 및 재정정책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으며 22.5%인 4,574명이 외교 및 안보보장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는 15.3%로 3,120명이 답한 연금, 의료, 간호 부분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기시다 수상의 후임을 선출하는 임시국회를 10월 1일에 소집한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많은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고 3명 정도로 압축이 되는 것 같지만 굳이 우리가 지금 그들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없기에 나중에 누가 당선이 되면 그 사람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헤지펀드들이 경제 및 통화정책의 변화로 인하여 시장이 혼란에 빠지고 변동성이 커지자 일본의 직원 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올해 9월 현재 일본의 경제는 국내 수요를 중심으로 완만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GDP 성장률은 0.9%로 예상되며 임금 인상과 자동차 생산의 회복, 관광 소비 증가가 주요 요인이며 인플레는 약 2%에서 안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올해 후지산 등산객 수가 작년보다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의 새로운 규제가 도입된 결과로 올해 후지산 등반 시즌에서 약 17만 8천 명의 등산객이 등록을 했으며 이는 작년보다 약 14% 감소된 수치입니다. 이러한 감소는 하루 등산 인원을 4천 명으로 제한했고 2,000엔의 등반 요금을 도입하는 등의 규제가 효과를 본 것으로 보이며 일부 등산객이 야간에 무리하게 등산을 하는 일명 번개 등반을 막기 위해 특정 시간에 등산 경로가 폐쇄된 것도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는 한국 등산객들도 포함이 됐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일본의 편의점에서 가성비가 좋은 한국 화장품의 판매가 10대와 20대 소비자들 사이에서 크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세븐일레븐과 로손에서 한국산 화장품이 활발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다이소에서도 LG생활과 건강, 아모레퍼시픽과 같은 대형 화장품 브랜드의 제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다이소는 1997년에 박정부 회장이 설립한 한국 기업이지만 일본 다이소와 제휴를 맺고 있으며 일본 다이소로부터 기술 및 상품 일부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일본 다이소가 한국 다이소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으나 현재 다이소 코리아는 독립적인 경영을 하고 있으며 일본 다이소의 지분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한국에 있는 지인들에 의하면 공항의 주차장에 차를 댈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나갔고 엄청나게 더운 추석이라고 합니다. 어제 지인들한테서 받은 달의 사진과 몽골의 사진도 첨부합니다. 건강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